저는 그 산 모양의 그 커다란 바위 보셨잖아요. 그것이 산처럼 암벽을 가진 산처럼 생겼기 때문에 영화의 그 첫 부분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이미지였어요. 그래서 그것을 꼭 쓰고 싶었어요. 마지막에 다 도달했을 때 바다인데 거기 또 산이 있다는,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동해안에서 발견한 바위인데 그것도 쓰고 싶었고, 근데 또 바다 너머로 해가 져야 되기 때문에 그건 또 서해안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서해도 찍고 싶었고, 그래서 돌이 없이 왔다가 두 개를 다 찍어야만 했습니다. 제작비가 많이 드는 과정이었지만 할 수 없었고, 만조 또 그거는 이제 그 날짜를 계산해서 정확하게 이제 그때 가서 찍어야 하는 거죠. 그때 놓치면 큰일 나는 거죠. 또 파도가 그렇게 크게 치는 것은 뭐 행운이었죠. 그러길 바랬지만 그것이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행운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또 그 밖에 안개라든가 그 하늘의 밝기 이런 것은 VFX와 디지털 그 색 보정이라는 그런 새로운 테크놀로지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바닷가 촬영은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. 제작진 쪽에서도 날을 잡은 그때 못 찍으면 굉장히 오랜 시간을 또 지났다가 다시 그 만조가 차는 상황을 봐야 된다라는 제작진의 얘기를 듣고 좀 진지하게 한 번에 그날 촬영을 맞춰야겠다. 해준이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장해준이라는 인물이 좀 처음부터 끝까지 고생을 많이 하잖아요. 심정적으로, 육체적으로 뭐 그걸 감독님이 애초에 영화 시작할 때부터 좀 해준은 고생을 좀 많이 해야 된다라는 <laughs> 말씀을 해주셔서 마지막 그게 후반부 찍었던 바닷가 장면인데 다행히 감독님이나 저나 고생을 했지만 추운 겨울이었는데 만족할 만한 장면이 나왔다고 말씀해 주셔서 뭐 고생이 했던 기억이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.
그 넘어지는 거 두 번 넘어지는 거 보셨죠? 그거는 연기가 아니라
하체가 좀 <laughs> 힘이 예, 하다 보니 그 한국 해안은 좀 이렇게 돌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돌부리에 많이 걸려 넘어진 게 또 감독님도 자연스럽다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영화의 결과물로 보니까 또 감정에, 배우 감정, 해준이란 감정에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네.
对啊，我想说，我也没有看过你拍的那个场景，是直到我看电影的时候，一到那个地方，一看你摔倒，一下眼泪就涌了出来。说实话。
그 촬영장에서는 촬영 장면 실제로는 저는 못 봤습니다. 그래서 혜희 씨가 그렇게 넘어진지 몰랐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영화 실제로 영화를 상영할 때 보니까 그렇게 넘어지는 거 보면서 싹 미소가 나왔었습니다.
마침내.
마침내.